청주 산남동에 위치한 소문난 맛집 후카미에 다녀왔어요. 웨이팅이 딱 봐도 엄청나게 많았었을 걸로 추정이 되는데 저희는 식사 시간이 지나서 갔음에도 웨이팅을 할 정도로 맛집이었답니다. 주문한 음식은 아카에 차슈 추가. 사실 저는 잘 모르고 그냥 가자고 해서 따라간 거여서 <laughs> 시켜준 대로 먹었는데
뜨거운 건가?
이거 뜨거운 건가 라고 말하는 거 들리셨나요? <laughs> 진짜 생각 없이 따라간 거 맞는 것 같아요. 차슈를 추가하니까 양은 확실히 더 푸짐하더라고요.
아, 이거 뜨거운 요리야? 아.
아, 쟤 또 왜 저러는 거야. 뜨거운 거냐고 왜 또 물어보는 건데. <laughs> 저 때 정신을 진짜 잠깐 어디 두고 있었나 봐요. 그래도 먹을수록 깊은 육수에 맛있는 음식이라는 걸 충분히 느낄 수 있었고요. 이제 날씨가 점점 쌀쌀해질 텐데 차가운 바람이 코끝을 스칠 때쯤에 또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끝!